안녕하세요. 다양한 물건을 리뷰하는 고알라입니다. 오늘은 컬러스케일님이 판매하는 반사방지 필름에 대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Full name은 ColorScale 반사 canceling 강화 유리 screen protector입니다. 반사 방지를 해서 화질을 더 좋게 만들어주고 화면을 보호해준다는 의미겠죠. 아이폰 십육 프로용으로 구입을 했고요. 원래 가격은 삼만 이천사백 원이지만 preorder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총 이만 사천삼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배송비는 없었고요. 제품 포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엔 반사 방지 및 화면 보호를 위한 tempered glass라고 쓰여 있고요. 후면엔 다양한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사율이 일 점 팔 퍼센트다. 이 필름의 핵심인 것 같아요. 컬러스케일님이 올린 영상에선 대부분의 필름 반사율이 오 퍼센트 내외라고 하셨는데 이건 그것보다 확연히 낮음으로써 더 좋은 화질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훌륭한 터치감과 오염방지 기능 제공, 지문이 조금 덜 묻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ColorScale 필름의 이전 버전에서는 보호를 위해서 두께를 높이다 보니까 가끔 터치가 씹힌다고 하는 리뷰가 있어서 이 부분을 개선했다고 하셨는데요. 이 부분도 문제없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구성이 좋고 부착이 쉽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필름을 진짜 못 붙이는데 어떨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바로 부착 가이드를 볼 수 있도록 큐알코드가 나와 있고요. 제품 보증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필름이 불량일 경우, 그리고 부착을 도와주는 어플리케이터가 불량일 경우 칠 일 이내에 보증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부착 실패나 기포, 흠집 등은 불량 사유가 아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포장이 되게 깔끔하네요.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이 있고요. 이걸 열면 화면을 닦을 수 있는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도 큐알코드랑 초기 불량 사유를 공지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어플리케이터가 있네요. 이 어플리케이터에 필름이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필름을 붙일 수 있도록 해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엔 기포를 밀 수 있는 squeezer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세 개고요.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클리너 키트를 뜯으면 이렇게 다목적 클리너와 극세사 천, 그리고 먼지 제거 스티커를 같이 줍니다. 먼저 다목적 클리너로 닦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극세사 천으로 닦아줍니다. 먼지 제거 스티커로 남은 먼지를 제거해줍니다. 다음으로 어플리케이터를 올려줍니다. 따로 결착됐다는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플리케이터를 살포시 누르고 아래쪽을 당겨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누른 뒤에 위쪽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화면 쪽을 누르면서 어플리케이터를 위쪽으로 당겨서 분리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squeegee로 남은 기포를 제거해줍니다. 필름을 붙이지 않을 때보다 반사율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터치 씹힘과 지문 방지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터치를 삼십 번 했을 때 문제없이 잘 터치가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삼십 번 터치를 하고 봤을 때는 별로 지문이 보이지 않습니다. 한번 손가락으로 지문이 많이 남도록 꾹 눌러보겠습니다. 음, 별로 안 남네요. 한번 더 눌러볼게요. 네, 자세히 보니까 지문이 보이긴 하네요. 근데 필름이 없을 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컬러스케일의 반사방지 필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양한 물건을 리뷰하고 싶은 고알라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